자, 이, 봐봐! 이럴 때 되게 좋다니까? 맞제? 합치제? 공불. 됐나? 어, 지난번에 천만원 지사하고 여러분 100만원 나눠주면 기억나죠? 이번에도 100만원 정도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쿠 그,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발렌티가 나왔어요. 솔직히 지금 안 뽑고 싶지. <laughs> 지금 왜냐하면 복귀 신규분들 되게 많고 내가 댓글을 종종 한씩 보거든요. 아직도 우리 형은 못 뽑아가지고 막 눈물을 막 머금고 지금 한7 0 0개 왔다 뭐좀 이러고 있는데 이걸 뽑는다? 아마 쉽지 않을 걸로 보이고. 그러나 이 캐릭터가 의미가 있는 거는 지금 봄미계정입니다 봄이, 봄이. 봄이가 대항전에서 기사단 대항전. 는 정말 쓰임새가 좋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영웅으로 보인다 이런 느낌이었고요. 근데 PVP는 아직 저도 안써봤습니다 행님. 이랬거든요. 그래서 무슨 덱을 해볼까 생각하다가 약간 방어적인 덱이 좋을 것 같은데 새로운 스타일의 인간 덱을 한번 만들 어 볼까 싶습니다. 자, 네명다 인간이죠. 자, 그럼 시나리오 한번 들어봐봐봐. 네다 인간이라서 전투에 참가한 아군 영웅이 모두 인간 종족이니까 최대 생명 3 0가 증가하겠죠. 그러면은 얼티밋 때 얼티밋 싸움에서 우리의 얼티밋 형은 피가 더 많다. 상대 얼티밋보다. 오케이. 그런 거 하나 있겠고 그리고 아군 영웅이 적군에. 그런 피해가 20% 증가한다. 모두 인간 종족이라서 얼티밋 형이 그냥 20% 증가를 받아 봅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지금 발렌티도 인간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발렌티는 자기 지방 75%만큼 적군의 치피를 감소시킨다. 여기서 이제 많이들 생각하는 게 얼티밋 형의 치피는 못 깎지 않느냐? 못깎죠못깎는데 기본의 치피는 못 깎아요. 247% 밑으로 못 깎는데 이 형님이 증가하잖아. 능력 치가막 증가하죠. 그 증가한 거는 깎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247% 밑으로는 못 내려. 그, 밑으로 깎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 그러나 이 형님이 지피가 뭐, 255, 260막 증가했다. 그거를 다시 247로 깎아내릴 수는 있어. 그 정도 역할 정도는 할 수가 있다. 근데 그 외에 뭐, 얼티밋 형 말고 그 외에 캐릭터들은 치명이 좀 약해질 것이다. 이 정도 의미가 있겠고요. 왈런치 좀 아쉬운 거는 빙결이 이성부터 빙결입니다. 요게 일마의 좀 아쉬운 점이에요. 공불은 이성부터 공불이겠고. 서브에 이 친구, 뭡니까? 인간 영웅이 적을 킬할 때마다 인간 영웅 기본 능력치 상승하고 하고 적은 전체 필각 두 칸이 들어갑니다. 완전 인간덱의 새로운 인간덱이죠? 가볼게요. 자, 교체 들어갑니다. 바로 또랭너배 가지고 후두두 후두두 하는 제가 처음에 썼던 개초살덱인데. 어, 이두 장이 떴네. 우리 우리 심심한데 약간 천천히 가볼까? 우리 심심한데 약간 천천히 가볼까? 자, 서로 얼티밋 때 얼티밋이 부딪혔단 말이야. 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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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못 죽이죠. 못 죽인데 빙결 어? 딜이 들어갔어요. 딜이 들어갔어가지고, 죽어뿟습니다. 죽어서 체육이 볼 것이 빠진 거고, 그래서 빈결이안 들어간 거지. 원래 했다면 빈계를 들어가겠다. 야, 큰일 났는데? 야, 잠깐만요. 야, 어, AI구나. 아, 다행이다. 괜히 죽여줘가지고, 랭업 받고, 삼성 크레이지 프로미너스 오면 다 죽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이거 아이씨, 썸했다빈결 갖고 장난치고 이럴 때가 아니야. 큰일 날뻔 했네. 저 형님 빨리 보내드려라, 이제. 야, 보내드려야 돼. 죽는다, 우리 잘못하다가. 랭업 받고 잘못 치면 끝날 뻔 했다, 이거. 그냥 방어 관련도 까고, 있지? 있고 하니까. 자, 요렇게. 어때요, 여러분? 아직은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판단할 때가 아니에요. 왠지 역겨운 덱이 더 많아질 것 같네요. 그렇죠. 명덱 좋아하는 분들. 왜냐면, 설마 또 공불도 있으니까 무한 공불덱에, 어? 삼공불덱? 삼공불덱 쌉 가능할지도 모른다. 어쨌든, 계속해서 그러면 패스타요? 니 네, 눈대. 임마, 저거 큐제기가. 야, 원초 큐제가 아니. 왜 이거 못생긴 게 옷을 입었어, 임마. 자식이 임마. 어? 야, 안 죽겠나? 아이고, 안 죽었네요. 차단 당했네. 차단 당했뿟다. 자, 이 오늘, 야, 옷이 참 현란하구만. 어, 살아 있는것 같아요. 아사한테 어둠 입혀놓고 갈아버리려고, 그죠? 어, 괜찮았는데? 그러면은, 야, 이럴 때 봐봐. 야, 괜찮은데? 이것이 바로 발렌티다. 야, 오늘 발렌티가 좀 돋보여야 되거든. 자, 가볍게 때렸어요, 형님은. 차단 당하셨고 하니까. 자, 갈게요. 차라라라박! 공불. 괜찮나 공부인데 많이 안세 까만네 쓸수 있는 게 그렇게 많았나 일마가 자 일단 이거 와 잠깐만 이거 그거 들어왔네 잠식 들어왔다 자 성물 발동해가지고 그래도 살았어요 성물 발동해가지고 이것이 공부이다 이게 발렌티다 자오 잠깐만 우리 형님 팩안 뜨노 야 일마 필살기 뭐였더라니좀 치나 몰라. 얼려주자. 저마보다 페스타를 올리는 게 맞지 않았나 싶긴 한데, 니네 비싸게 좀 치나? 통, 스노우볼. 자, 빙결 들어갔구요. 야, 우리 형패좀 줘봐봐. 이제, 이제 불안해 죽겠다. 괜찮아요. 도발하고 있어. 이거 이 어둠 지금 아직 잠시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못 죽일걸? 페스타야. 니 안마, 임마. 니가 쎄도 임마. 이거 못 죽여! 치봐봐! <laughs> 베스야 알겠나? 자, 자, 여러분. 전체 한번쿵 찍고요. 그럼 후다닥 치고요. 수십 브라. 자, 한번 해봐봐. 야, 발렌티 가보자. 슈라라라라! 크당 42만. 자, 50% 증가한 상태입니다. 프로미넌스 빡크당 한번 들어가주고. 자, 요렇게. 일단, 발렌티, 뭐, 스타일은 좀잘 전달되고 있죠. 그가 좋는 스타일은 아니고. 근데, 어떤 느낌인지는 충분히 와닿지 않았을까, 여러분들에게. 가자. 아, 페스타 계금 때문에 주피증가 사라진 것 같아? 아, 그랬었나? 주피를 빨아뿜나, 점마가? 아, 아, 주피증, 파피가면 발렌티만부터, 아, 진짜? 잠깐만요. 아, 야, 지 혼자 받는 거네? 야, 이마지 혼자 받는 건데? 자, 그러나, 여러분. 아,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생방에 옛날에 이런 식으로 파묻은 사람이 패멀 누나라고 있어. 어? 파묻을 뻔 했어. 근데, 어땠노? 개좋았거든 그래서 진짜 어떨지 몰라요. 개딴단한 덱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만 보고 지금 판단하시면 안 돼. 이런 덱잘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나는 안 뽑을 것 같은데, 아, 아 이런거. 여러분 안 뽑았다 나중에 개조으면 진짜 내한테 뭘 하지마라. 미안하지만 나는 안 뽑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해 주시면 될것 같고, 자이 봐봐. 이럴 때 되게 좋다니까. 봤제 합치제, 공불, 됐나어 이거야 지난주 1위 한 봄이 덱이구나. 야 봄이 덱이다. 1위에 지금 동상에 서 있는 보미 덱이라는 뜻이고 보미가 이 덱을 처음 만들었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자 오케이 자 빙결 오겠지? 빙결 네가 받아내라. 네가 받아내라. 그렇지. 필링한 빙결 없거고 빙결이 진짜 아이고 AI가 또 빙결 깨주네요. 공불로 어떻게 한번 놀아봤는데 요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대 얼티밋을 일단 뽑도록 할게요. 퍼퍼퍼벅 쾅 어? 안 뽑히노? 개탄탄 퍼퍼퍼벅 오? 오? 개탄탄한데? 그러니까 왜 치명이 안 터지지? 아니 치명이 안 터지게 만드는 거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우리가 치명이 안 터지노 <laughs> 자 오케이 아 우리 빙결이 있었는데 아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파바바박파 아 저쪽이 더 사기 빙결이다 그거 <laughs> 인정할게 에밀리아 빙결이 더 좋은 빙결이다 파크당 터지고 있고요 도로다 풀업이고 이거는 거의 약간 흡사 랭킹전 보는 느낌이에요지난주 랭킹전이 이런 식으로 많이 싸웠거든요 자, 발렌티가 자빠지고요 고발렌티 어? 와, 야 잠깐만, 야 빙결이 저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좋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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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꺼버려. 저 형님을 불을 끄는 게 맞을 것 같다. 자, 저 형님 불 꺼버리고요. 다크닥, 축, 다크닥. 좋습니다. 빈결 내도 돼. 넌할일다 했다. 저 형님을 새로 만들었다면 넌 진짜 영광으로 생각해라. 아서야. 알겠나? 그렇지. 우리가 또 이스틴이 있다 보니까 이스틴이 있어서 한명딸 때마다 필각 두 칸씩 날라갑니다 넷마블 형들 인간적으로 크랜디 빈결을 에밀리아처럼 해야 요즘 캐릭터지 이번 뽑기 낚시인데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낚시는 아닌 것 같고 오히려 배려가 아닌가. 이번에 발렌디 뽑을 자신 있나? 배려 아니야? 넷마블의 배여다, 여러분. 이거 만약에 발렌티 1성 빙결했으면 다 뽑아야 돼요, 여러분. 지금 안 뽑으면 큰일 나는 거야, 내가 보기에. 자, 오늘 마지막 결수 요 들어가도록 하죠. 어? 먹고? 고기요 얼티밋도 못 뽑았는데 거기다가 넣을 다이아 없습니다. 만약 발렌티가 1성부터 빙결이어도 얼티밋보다 먼저 뽑아야 하나 아니요? 아니요? 1성 빙결이라도 얼티밋 아직 못 뽑으셨다면 얼티밋 뽑아야 됩니다 무조건. 발렌티지가 1성 빙결 떴다해도 얼티밋이 먼저인 것 같은데 2성 빙결이다. 진짜 내가 보기에 극상위 티어 대난투 대항전 신경 쓰시는 분 아니시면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 자 이렇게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투투투투투. 크하고요 크레이지 크로미넌스 카. 결국엔 지금 봐봐. 얼티밋 형님 싸움에서 누가 좀더 보자를 잘하나? 지금 이얘기예요 결국에는. 얼티밋 형대 얼티밋 형인데 그 형님을 누가 더 보자를 잘할까? 지금 이거 지금 뽑고 있는 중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티밋은 못 뽑았는데 어디다 다이아를 딴데 써. 큰일 난다. 자, 이거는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얼티밋 잡았습니다. 이러면 그죠? 잡았어요. 자, 비트만에 나오셨다고. 아, 그래요? 어, 어. 비스카이님 풀강도 하셨고, 발렌티 이트만에 뽑으셨고? 갑자기 비틱기고 갑자기 왜 비틱 기으세요 아, 나 지금 요즘 멘탈 흔들흔들 한다, 내가. 내가 이 게임, 저 게임에서 지금, 어떤 줄 알아, 내가. <laughs> 발렌티야. 자, 발렌티빙 빈결 한번더 봅시다. 탁탁 하면 주고. 빈결! 스노멀 임팩트! 슉! 아무리 지금 보기에 확실히 얼티밋 형이랑 비교할 존재는 아니에요. 그래도 시즌을 영웅이라 되게 잘 쓰이는 순간도 찾아올 수 있어요. 방대 쪽에 힘이 좀 실리는 그 순간에 얘를 꺼내들 수 있는 타이밍도 충분히 올수 있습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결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서야, 그래요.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발렌티를 진짜 뽑을지 말지 여러분들의 판단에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